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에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짧은 내용입니다. 현대 많은 신학자들은 거의 대부분 마가복음이 가장 처음 기록된 복음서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자 마가는 요한이라고도 불리는 사람으로 베드로와 함께 사역하였을 뿐만 아니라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사역한 사람으로 성경 여러 곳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마가는 복음을 전하면서 히브리어와 아람어를 헬라어로 설명을 합니다. 그러므로 마가는 유대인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복음이라고 하면 복된 소식, 좋은 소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문화에서 좋은 소식과 마가가 기록할 그 당시의 좋은 소식은 좀 다릅니다. 약 2000년 전에 헬라어로 기록된 복음이라는 단어는 로마의 황제가 등극을 함으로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을 말할 때 사용하는 단어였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사용될 때는 성경적인 의미로 사용되어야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단어가 사용되는 것은 완전한 새로운 세상이 도래하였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종말론적인 단어라는 것입니다.
헬라어 원문 성경으로 보면 시작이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복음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마가복음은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마가가 복음의 시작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구약 본문이 심판과 구약의 구원의 소식이기에 마가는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본문 4절부터 5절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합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성전에 머물지 않고 빈들에 나와서 외치고 있습니다. 왜 빈들인 광야에 나온 것입니까? 예루살렘은 이미 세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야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이 아니라 광야에서 새로운 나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 새로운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나사렛에서 자라신 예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가 되심이 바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복음이 되는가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약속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하나님의 약속을 성령을 통하여 자기 백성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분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본문 6절 말씀입니다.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 띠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는다라고 합니다. 요한의 외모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습니다. 석청은 자연산 꿀을 말합니다. 본문 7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무엇을 전파하고 있습니까? 자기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 내 뒤에 오시는데 자신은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자라고 고백합니다. 신발끈을 푸는 일은 종이 하는 일입니다. 세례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입니다. 태어날 때에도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면서 자신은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은 자신의 혈과 육의 능력이 아닙니다. 주의 성령이 알게 하는 것입니다.
말라기를 끝으로 약 400년 동안 선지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거하기를 자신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이 물로 세례를 준다는 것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을 맞이하라는 선포입니다. 본문 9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고 하는 그런 곳에서 오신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는 죄인들이 받는 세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세례 요한의 외침은 자기 뒤에 오는 분의 말씀을 듣게 하는 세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죄인들이 받는 세례를 받으시지 않아도 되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분이 왜 죄인들이 받는 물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우리가 물속이라는 세상에서 죽은 줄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물속에서 죽은 줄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를 살려내시는 길은 예수님이 우리의 죽음 안으로 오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이기에 죄를 정하셔서 죽이시는 일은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자기 백성들에게 자신을 나누어 주시고 짊어지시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아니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으로 오신 것입니다. 본문 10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셨습니다. 여기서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셨다고 하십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다는 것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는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 후에 비둘기를 날려 보낼 때 감람나무 잎을 물고 온 것도 생각나게 합니다. 이 두 사건을 보면 천지의 창조와 노아 홍수 후에 새로운 세상의 열림을 보게 됩니다. 본문 10절도 성령님이 임하심은 하늘이 갈라짐과 동시적인 사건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함은 새로운 세상에 열린 길인 것입니다.
본문 11절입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시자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임하십니다. 하늘이 열리는 것은 종말론적인 사건이며 이것은 새로운 세상의 열림입니다. 새로운 세상이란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약의 완성과 새로운 세상의 열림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메시아를 하나님의 마음에 기뻐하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이사야 42장 1절 말씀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계속해서 시편 2편 7절부터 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구약의 이런 내용들이 다 메시아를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메시아가 누구입니까? 지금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이시며 구약의 메시아임을 하늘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며 하늘에서 음성이 들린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으로 공식적인 일을 시작하십니다. 그것은 앞으로 보게 될 모든 말씀과 사역을 통하여 예수님이 누구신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본문 10절에서 하늘이 갈라지는 것은 하늘이 찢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전의 휘장이 찢어지는 단어와 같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이 복음이 예수님의 세례로 하늘을 가르신 일입니다. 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의인으로서 죄인과 연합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세례란 연합입니다. 의인이 죄인과 함께 연합되어 죽으시고 살아나심으로 죄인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나게 되는 것이 바로 세례라는 것입니다. 이 세례를 위하여 예수님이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십자가의 세례를 받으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이렇게 된 자들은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죄를 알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도와 주를 도와 주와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믿게 되는 것이 하늘이 열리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늘이 열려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기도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